오늘은 저축에 대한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돈 저축보다 중요한 인심저축. 우리가 저축을 하는 이유는 유사시에 요긴하게 쓰기 위함이죠. 여유가 있을 때 돈을 다 쓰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모아두면 어려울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유가 없더라도 허리띠를 졸라매고 저축을 하죠. 돈을 저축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 바로 인심저축입니다. 인심저축이란 다른 이의 처지를 헤아려서 도와주고 그 마음을 얻는 일이죠. 이렇게 저축해 놓은 인심은 위기가 발생했을 때 그 위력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업무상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만납니다. 큰 성공을 이룬 사람 중에서는 내가 이렇게까지 올라오는데 당신들이 뭐 보태준 거 있어 라며 어깨에 힘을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겸손할 만도 한데 꼭 티를 내지요. 이러한 오만한 태도는 주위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들 뿐 아니라 그래 너 얼마나 잘 되나 보자 라며 억하심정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영원히 잘나가는 사람은 없다는 점이죠. 추락한다는 건 올라가 있기 때문이고 높이 올라가 있을수록 추락의 여파는 큽니다. 한때 잘나가던 사람이 어딘가에 걸려 넘어졌을 때 평소 인심저축을 해놓지 않아 계좌가 마이너스 상태라면 주위 사람들이 그 불행을 통쾌하게 여길 겁니다. 내 그럴 줄 알았지 라면서 자기들끼리 수군거리죠. 하지만 인심 계좌 잔고가 충분하다면 도움을 주기 위해 사방에서 달려옵니다. 위기를 수월하게 극복하는 사람을 보며 사람들은 쟤는 복도 많아 완전 위기 상황이었는데 도움을 받아서 일어서네 라고 부러워하지만 실은 그 사람이 평소에 인심을 저축해 놓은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반문하겠죠. 다 좋은데 말인데요. 제 앞가림할 여유가 없는데 남에게 어떻게 인심을 베푼단 말인가요? 저에게는 그저 팔자 좋은 소리로만 들립니다. 이에 대한 좋은 해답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석가모니는 어느 제자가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무재칠시, 즉 돈이 없어도 남에게 베풀 수 있는 7가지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그 첫 번째, 화환시. 얼굴에 밝은 미소를 띠고 부드럽고 정답게 대하는 것.
환하고 기쁨에 가득 찬 미소를 머금은 표정은 그 자체로도 주위의 많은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는 소중한 베품입니다. 두 번째, 언사시. 공손하고 아름다운 말로 대하는 것. 사랑의 말, 칭찬의 말, 격려의 말, 양보의 말, 부드러운 말 등을 말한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고 하지 않던가. 세 번째, 심시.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 특히 상대가 힘들고 상처받았을 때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은 상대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네 번째, 안시. 호의를 담아 부드럽고 편안한 눈빛으로 대하는 것. 표정은 거짓으로 만들 수 있지만 눈은 쉽게 속임수를 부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신시. 몸으로 베푸는 것으로 예의 바르고 친절하게 남의 일을 도와주는 것을 말합니다. 누군가 힘들게 일을 하고 있을 때 내 일이 아니라며 뒷짐을 지고 있을 게 아니라 잠깐이라도 소매를 걷고 도와주면 상대는 그 고마움을 쉽게 잊지 못합니다. 여섯 번째, 상좌시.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어 양보하는 것. 이는 최근담에도 자주 나오는 문구인데요. 좋고 빛나는 자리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때도 같이 일한 사람을 위해 자리를 내주고 양보하면서 당신 덕분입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여유를 뜻합니다. 일곱 번째, 방사시. 다른 사람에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 좀 더 깊은 의미로는 굳이 묻지 않고 상대의 속을 헤아려서 도와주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 7가지 방법은 돈이 없어도 좀 더 섬세하게 성의를 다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돈은 단지 핑계일 뿐이지요. 요즘처럼 SNS가 대세를 이루고 있는 사회에서 SNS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들이 SNS에 사진을 올리고 자신의 일을 포스팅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인가를 널리 알리거나 자랑하고 싶은 마음일 겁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이 새로운 글을 올리면 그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주 멋집니다 또는 항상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에게 마음의 선물을 주는 것이죠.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심에 아주 민감합니다.
특히 그 사람이 아들이나 딸의 일을 올렸을 때 격한 칭찬의 댓글을 올린다면 그는 당신을 오랫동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칭찬해주는 사람을 싫어할 수가 없지요. 굳이 만나거나 전화를 하지 않고 클릭과 댓글 하나만으로도 마음을 표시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으니 얼마나 편리한가요? SNS의 역기능을 우려하는 사람들도 있으나 적어도 가벼운 관심과 애정의 표현으로 SNS만큼 유용한 기물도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당신의 재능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기억되지만 당신의 인간적인 배려는 가슴속에 기억됩니다. 그리고 가슴으로 당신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당신 편입니다. 인생의 문장들을 통해 보다 나은 나로 건너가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